여기 이렇게 이불로 둥지를 만들어줬었는데 처음에는 봉지만 있었거든요. 근데 어느새 휴지가 들어가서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가만히 둘 수가 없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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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! 가만히 둘 수가 없어. 넌 내가 싫지 않니? 아, 귀여워, 귀여워, 귀엽다고. 도망을 안 가. <laughs> 아, 따뜻하다. 안녕. 봉지가 또 극혐하고 있어. 아니야. 휴지는 나 안 싫어하는데. 봉지가 엄청 째려봐. 넌 안 건들게. 휴지는 그름거리고 있는데. 우리 휴지는 좋아해. 이렇게 고양이들 괴롭히고 나면 이분한테 혼납니다. <laughs> 기분이 굉장히 안 좋으시네요, 저분이. <laughs>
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, 먼지 봉지 휴지 요지.